마을 방송장비 입찰과 관련해 억대의 뇌물을 수수한 충북 영동군 공무원에게 징역 5년의 중형이 선고되었습니다. 청주지법 형사 11부는 지난 19일 특정범죄가중처벌법상 뇌물 혐의 등으로 구속 기소된 영동군의 공무원 A씨에게 징역 5년에 벌금 1억 원, 추징금 1,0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2016년부터 지난해까지 총 70억 원이 투입되는 영동군 지역 마을 방송시설 현대화 사업과 관련해 통신업체 측 브로커에게 1억 원의 뇌물을 받아 챙긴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한편 A씨에게 직접 뇌물을 건넨 브로커 B씨는 징역 2년과 추징금 12억 7천만 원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